근데 이 모듬 사시미랑 우니 파스타가 맛있대. 그렇게 두 개를 먹을까?
응?
사실, 응, 그렇게만 먹더라고.
모든 사시미 우니 파스타.
그리고 다 이래. 그래서 내가 봤는데,
응.
아, 근데 사케는 사실 모르겠었어. 사, 그래.
일품 하나 먹을까 그러면? 일품 이십오 도.
내 생각에 어차피 생맥 두 잔 시킬 바에.
그치, 어차피 똑같아.
응.
일품진로.
감사합니다.
네, 기본 안주 먼저 올려드릴게요.
네.
가지를 살짝 말려서 볶았고요. 앞쪽에는 고기 된장입니다. 같이 얹어서 드셔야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근데 월, 원래 이런, 이런 향이 나? 음. 진짜?
그날 가져갔잖아.
맛있겠다.
사시미 설명 한번 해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도미고요. 건다시마입니다. 도미랑 같이 싸 드시면 되고요. 청어 김말이, 참치 등살, 연어, 연어알, 가리비 관자, 한치, 단새우, 훈연한 삼치고요. 위에는 초간장 젤리입니다. 찜전복이랑 전복 내장 소스는 따뜻하니까 먼저 드시기 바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사실 <laughs> 나 구독자 너무 많, 많지 않아서 괜찮아. 기다려봐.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 거울, 이 퐁퐁이 거울 너무 귀엽다.
아, 근데 헉, 세상에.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예민해서 좋아. 하기가 좋아.
그거 솔직히 오빠 제일 많이 했어. <laughs> 야, 믿어, 믿어, 나, 나 잠깐만 쓸게. 나 잠깐만 쓸게. 나 잠깐만 할게.
무슨 바야?
나는 나는 진짜 실가는 게 제일 싫었다.
아, 제일 싫지. 제일 골치 아프지. 나 이거 씨씨티비에 나오는 나를 찍어야지. 안녕.
아니 근데 이 향이 계속 나는 게 좋네. 어? 아니 근데 이거 되게 잘 어울린다. 내가 본 홀더 중에 되게 나그창파랑 제일 잘 어울려. 귀여워, 뭐야. 여권 장난 아니야. 오빠, 나 여기 약간 바텐더가 된 느낌. 이 나그창파 연기까지. 헉, 진짜 귀여워. 미쳤다. 엄청 귀여워.
여기 존나 넓다. 진짜 대박이다. 여기 숨바꼭질인지 모르겠다. 대박. 여기서 런닝맨 하자, 런닝맨.
야, 잠깐 너무 귀엽다.
lecyto?
사장님, 대표님.
망간부. 요즘
너무 귀엽다. 이쁘지?
어, 귀여워.
가온이 누나랑 여기랑 가까워?
진짜 예쁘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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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이거 진짜 멋있다. 나 이거 약간 시상식 지기 된 느낌이야. 아니 근데 엄청 가볍고 엄청 부들부들해. 아, 크긴 크다. 아쉽네.
너무 귀여운데? 아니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잔 표시돼 있는 거. 아, 맛있는 냄새. 나도 민자기 적당히 먹자 우리. 어? 고기 뭐로 했어? 미디움으로 했어?
아니, 우리 그냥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 그냥 여긴 기본기가 있나 보다.
알아서.
아, 나 전시 너무 오랜만이야. 난 내가 계란 삶은 거랑 자막에 넣을 거예요. 같이 있는 친구가 여기는 체온 재는 것도 예쁜 걸로 된대요. 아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사람이 너무 많네. 나 또 갑자기 블루가 이뻐지게 만드네. 의자도 파. 이 의자도 파는 건가?
하나, 둘, 셋.
셋?
아이, 잠깐, 다시, 다시 해볼게. 하나, 둘. 왜 이래, 이거? 하나, 둘.
오, 귀여운데? 오, 나 잘하네.
잘하네. 아,
안녕, 난 향초야.
아, 유빈이가 막 이거 먹던데.
맛있어. 안녕, 난 향초야. 나도 누가 선물, 선물 사. 이거 살까? 요거 살 거예요. 아, 너무 귀엽게 주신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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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귀여워.
어, 스티커야?
오, 그, 이거 그건가 봐. 아.
커피는? 접시를 뺄까?
음, 음, 잘 안 보이네. 아, 구겨졌어요. 전시를 보고 와서 그 기념품을 하나 샀는데 주머니에 넣고 왔다 보니 구겨졌네요. 뜯을게요. 헐.
아, 이쁘게, 이쁘게 뜯고 싶은. 아, 이거, 아, 안 되나 보다. 이게, 이게 안 되나 봐. 이쁘게 뜯어서 갖고 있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 아까 그렇게 안 되나 봐요. 그래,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헉, 안 되겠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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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꽤 유명한 사진. 그, 그게 있었어요. 그 작품 네임 중에, 아, 그, 아, 약간 흔적, 이런, 아, 뭐였지? 그 약간 그 비치는 그거랑 이거랑 고민하다가 그래도 빨간 우산. 그래도 빨간 우산을 구매하였습니다. 이거는 제가 마그네틱을 모으던 판이 있었는데 그 판을 치웠거든요. 그걸 다시 갖고 와야겠어. 그 당시 모았던 초밥 애들이 있는데 초밥 보여줘야지.